트위치도 저기 하고 있나? 갔다 와봐야겠다. 안되겠다. 넘어가야겠다 이거. 민땅님? 뭐야 이거? 민땅님은 누구야? 이번에 플랫폼 대전 하시는 분이에요 이분?
너 눈 돌아갔냐? 주범에?
즐거웠다 아프리카. 넘어간다리. 상대 서폿이라고? bottom은 졌다리. 이거 진짜 무조건 졌어 지금.
에라이 발버큐 먹어라 발버큐.
원딜러분은 누구예요? 김유디님이에요?
츠보미 말 잘해라.
<laughs> 와, 아니 근데 저분들 근데 뭐야 근데? 저 비주얼로 뽑은 거야? 아니 하부도 있는데? 이거 구매 구매 어떻게 하는 거야? 와, 씨, 와 대박이다.
아니, 공매를.
아니 근데 이거 트위치는 어떻게 싸? 이거 돈에 이거 어떻게 충전해? 빨리.
좀 귀엽네.
몰라 이 배신자야!
<laughs> 아, 나 이거 알았다. 이거 그거다. 야, 우리 이용당한 거야 이거.
이용당했다고?
아니 이거 코테님이 이거 이쁘신 분들 앞에서 이거 캐리하고 여자친구 사귀는 컨텐츠 우리 이용당한 거야 지금.
아! 아 코테 그런 취향이었구만. 코테 전화번호
하지만 정의는 승리한다. 참교육 간다. 가자.
<laughs> 아 경민이 있잖아.
우리는 실력파인 거 증명하자. 우리 실력파이지.
안녕하세요 김유디님. 평소에 자주 즐겨보는 팬입니다.
와, 채팅 치는 것 벌써 역겨워버려. 너 이제 미국까지 넘어가서 작업하니?
화이팅!
화이팅!
하울방 청소부님이 나 대답해줬다. 저분이지?
얘들아, 우리 진지 빡게 하자.
아싸! 어 갑자기 bottom 뭔가 승부에 불탄 것 같은데? 이유가 뭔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
질 수 없지, 씨부레.
유디님 제 유튜브 본다고요?
아.
안 돼요.
다 여, 여자분이랑 다 <laughs> 방송 끄고 뭐 하려고. 안 버릴게 그만 울어. 너도 예뻐. 우린 이루어질 수 없어. 여기 드라마야? <laughs> 드라마인가요?
안 돼. 나의 이미지 어떡해. 라이사. 아 맞다. 친추 신청했어야 되는데. 아 깜빡했다.
친추요? 친추 주세요.
친추 달라고?
듀오? 그분만 괜찮으시면은 나야 신기하고 좋지.
듀오 하자고요? 새벽 다섯 시도 가능. 아 여보세요?
아니 목소리가 안 들려.
제 목소리 안 들리나요? 안 돼! 가지마! 아, 국제전화라 졸라 끊기네, 씨부레.
들린다! 네!
아, 안녕하세요.
와 들려요.
아, 아, 하이.
와 안녕하세요.
아, 이게 좀 나라가 좀 멀다 보니까 통신 상태가 좀 안 좋네.
맞아요, 맞아요. 국제전화라서. 맞아요, 맞아요.
혹시 지금 뭐 약간 채팅창에 뭐 우리 경민이 막 이러는 거 약간 뭐 다 장난치는 거 알죠? 예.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. 그냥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
우리 경민이 이런 말은 없고 그냥 스무졌다 하는데요, 자꾸.
<laughs> 다음에 그럼 그 다음에 뭐 좀 이해되면 같이 한번 방송해요. 근데
어, 좋아요.
진짜죠, 유디님?
네.
근데 이거는 근데 트위치는 어떻게 쪽지 보내나요? 근데 이거?
<laughs> 카톡.
아, 카톡요? 아, 저, 저는 근데 공개 카톡이거든요. 저는 비비비. 혹시 그냥 그거 생각나면 이거 연락 한번 주세요. 근데 아니 유디님 오늘 근데 진짜 만나서 반가웠습니다.
확인, 감사합니다. 저도요. 감사합니다.
무경다들아 방송 방해하지 말고 이제 빠져라.
그래, 이제 <laughs> 다 나가. <laughs> 나가, 이제.
여기가 김유디 애인 방송인가요? 아니요, 저는 유디님한테 버려졌어요. 금태양보다 실력도 좋고 매력도 좋다고? 경민님이 그렇게 매력이 넘쳐요? 골반 사십일 인치라? 아니, 나도 골반 나쁘지 않아. 민땅님, 저 이경민인데 금태양 아니거든요? 저거 이경민님 아니지. 맞는데요? 거짓말 치지 말고. 돼지다 무섭지 친추하라고? 아니 근데 나한테서 유디님 뺏어가 놓고 이렇게 오는 게 맞나? 응, 유, 김유디님 님 거 아니었어? 아! 아니! 이거 조직을 위해 희생했는데 저 세라핀 진짜 개잘하거든요? 이거를 이거를 하고. 아니 이거 유디님한테 뭐까지 줄 수 있음?
아이 씨벌.
난 내 순정 가능. 님 골반이 사십일 인치? 거짓말 안 하고? 봐봐! 벌써 벌써 거짓말 나왔죠? 나보다 크다고? 나 진짜 웃겨서 말이 안 나오네. 아니 골반으로 까는 건 좀 어이없네. 가슴이면 몰라도.
가슴 마이크인데요. 어머, 어머.
미친놈이신가? 아니 뭘 더 커! 님 몇 컵인데요? <laughs> 잘 정도 아니면 내가 이겼지.
여보세요?
아니 경민님, 아니 골반이 어느 정도인데?
예, 예, 예. 아, 님이 비빌 정도 아니라고요.
아 제가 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?
아니, 딱 봐도 그냥 내가 견적 나오더만.
아니 딱 봐도가 아니라 그 요것도 있는데 안 찬다면서.
저거 띠, 아이 저거 띠.
아니 그리고 나 자다 깼는데 한번, 아니 진짜 제가 자다 깨갖고 할 거 없어갖고 들어갔는데 아, 계속 무슨 자기 여자친구 뺏겼네 마네 뭐 말도 안 되네. 어? 헛소리 치고 앉아있던데.
맞잖아! 아니, 경민님이 뺏어갔잖아.
구출한 거지 너라는 그 괴물한테서.
뭘, 뭘 구출해. 우리 행복하게 버티고 가고 있었는데.
뭔 헛소리세요. 너 같으면 네 유미랑 게임하고 싶겠냐?
일 대일 함 뜰래?
한번 뜨자.
함 뜨자, 그러면.
그럼 세라핀으로 할까? 세라핀 일 대일?
세라핀 일 대일?
<laughs> 와, 내 벌써부터 쫄아있는 것 봐.
안 뚫었어! 골반 사십일 인치면 다임?
아니 근데 얘는 계속 어, 너도 그 운동해서 키우던가.
섹시하면 다임? 아니, 나도 스쿼트 좀 했어.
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. <laughs> 무빙 무빙 이 <laughs> 이게 이, 어? 어? 와, 이게, 이게 진짜 자강두천인가? 안 무빙 쳐갖고 응, 안 통해. 왼쪽. <laughs>
아!
왼 <laughs> 아니 위쪽 무빙 좀 뻔하게 치지 말라고. 위쪽으로 간다. 뻥이지. 어? 아, 어, 잠깐만, 왜 피가 내가 지지? 잠깐만. <laughs> 와, 진짜 사람 아니긴 하다 얘도 진짜.
뭐,
음, 안 돼, 바보야.
바보라고 하지 마세요.
아, 잠깐만. 아, 어, 어, 뭐야, 만화가 없다, 씨. 아, 아야, 근데 이걸 뭐야, 왜? 이걸 피한다고? <clears throat>
아! 야, 내가 이겼다! 그럼 뭐 소원권 이거 써도 되나?
써도 됨.
우리 방에 솔직히 전통이 있거든요?
뭐요? 벌써부터 무서워지는데?
근데 이거는 캠을 켜야 돼.
내가?
나만 볼게.
<laughs> 그 파트너 비제라고 좀 어느 정도 이제 운 좋게 또 그게 음.
그럼, 그럼 나만 볼게.
오케이 하긴. 아 이거 이거 디코로 이거 캠 그게 안 되는데? 그 디코에 카톡 주면 제가 카톡으로 동영상 찍어서 주면 어, 어때? 그 틱틱처럼.
카톡 동영상을 보낸다 그러면은 나는 상관없는데 <laughs> 괜찮으시겠어?
낑낑.
소원권인데 뭐 해야지 근데. 원래 패, 패자는 약간 말이 없지 근데. 뭐 또 이상한 뭐 어떤 문화가 있는 건데.
제가 숙련된 조교의 그거 보여드릴게요.
오케이.
일단 배를 까.
음.
손을 모아. 복종의 의미를 다하는 거야.
음.
강아지 소리인 낑낑을 내는 거지. 간절하게.
이거, 이걸로 뭐 협박하고 그런 건 아니겠지?
<laughs> 아니,
갑자기 이제 트위치 매달 돈에 오십만 원씩 싸라 뭐 이런 거 아니겠지?
감, 갑자기 끌리네.
와, 근데 이거 약간 영상 찍으려 하는데 나 갑자기 창문 열고 뛰어내리고 싶은데? <laughs> 이게 서른한 살의 무게인가? 오케이, 찍고 왔다. 와, 미쳤다.
<laughs> 나 보내줘.
보냈습니다, 지금.
아, <laughs>
낑낑.
아니, 에바지, 이거 너무.
다음에 한 번 더 소원권 걸고 한 번 더 하자, 리벤지로. 인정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는 너무 순한 맛이잖아. 나 어이가 없네?
아, 아무튼, 아무튼 했다고 빼.
아니, 나만 본다니까?
아니, 그게 더 이상해, 임마. 민땅님 즐거웠어요. 다음에 같이 두고 같이 하자. 인정?
어허, 나한테 이거 영상이 있는데?
<laughs> 간다, 민땅. 다음에 보자.
잘 자. 다음에 영상 보내놔라. 안 그러면 이 영상 어떻게 <laughs> 될지.
<laughs>